어휴, 바보들 핫팩 넣어놨는데 다 딴 데가 자고 있네. 저놈이 제일 똑똑하구만. 삼순이 새끼.
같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선수 가족분들이 휴식일 때마다 와서 응원해주고 케겔 운동도 같이 항문 쪽에 힘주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올라갔어? 어? 내려와. 야. 캔도 안 먹고 사료도 안 먹고, 어? 치료도 안 먹고, 뭐 사료 주면 찡찡거리기나 하고, 어? 이거 모질이 처음에 왔을 때랑 똑같네. 모질이 어디 갔어? 모질이 새끼, 모질이 이거 일방한 거 이거. 야, 어휴, 모질이 같은 것들. 어휴. 요새 사료를 좀 늘리니까 이것들이 사료를 남기네. 어? 다시 사료를 줄여야겠어. 사료가 이제 남아도는구만. 어?
다리를 옮기며. 네.
음식은 뭐 잘 드시네요.
뭐 그럼요. 뭐 여러분 벌레까지 다 먹어요.
154억 2,100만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20.8% 감소하고 하루 평균 수출액은 15.8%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수입액은 203억 4,400만 달러로 7.3% 줄었고 하루 평균 수입액으로는 1.6% 감소했습니다. 올해 들어 이달 10일까지 누적 무역 적자는 474억 6,400만 달러로 연간 기준 역대 최대인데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인 2008년 132억 6,700만 달러 이후 14년 만에 연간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 먹어라. 뜨끈뜨끈 김난다. 어이 자식. 야, 이씨. 뭐 저런 아줌마가 다 있노 지금. 아줌마가요. 어? 갖다 주이 달라고 갖다 주이 씨 먹지도 않고 확 씨 그냥. 얼줌마 이 턱시도 손자 증손자 맞나? 닦고. 야, 얼른 얼른 먹으라고. 응? 모질이. 야, 뭐야 모질이. 이 껄떡껄떡거리고 갔네. 치.
자기야,
범인 잡았다. 너 일로 와. 이 자식이, 어? 요놈 발에 힘 좀 얻는 놈. 저게 여 올라가는구만. 저 쪼만한 놈이 지를 잡을 일은 만무하고, 어? 어떤 놈이 잡아놓은 거 가지고 노는 거겠지. 응? 꼴에 또 고네라고 까불고 있네, 까불고 있어. 이거 먹지도 않고 이래갔다. 야, 턱시도 이제 쓴 놈 정리 들어가나? 어? 어휴, 저 땅콩 봐라. 땅콩이 그냥 좌실룩 우실룩. 어휴. 어? 캐처랑 5kg고 사료가 이제 맞나 보다. 먹지도 않네. 모질이 새끼들. 아니, 모질이 한다. 삼순이 새끼들. 다 식었네. 누가 방석 위에 올라가래, 씨. 아유, 깜짝이야, 씨. 핫팩 넣어놨는데 삼순이 새끼가 제일 좋은 데 차지하는구만. 어이, 모질이 같은 것들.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었는데 이게 자빠졌네. 응? 참. 이거 뭐 난로도 안 펴놨는데 뭐하냐 거기서. 응? 야, 이거 핫팩 내놨는데 가스가 없다, 가스가. 야, 굴러온 놈.
펑 하는 폭발음이 들리며 땅바닥이 울리는 듯했습니다. 무슨 소리지? 지진인가?
매일 아침 9시 5분 여성시대 양희은 서경석입니다. 당당당 올려두겠습니다.
3, 4부엔 화요일만 되면 없던 사랑도 샘솟는 부부 권재관, 김경아 씨 부부와 함께합니다. 사랑 탐구생활. 뉴스 후에
가스가 없네. 가스가 없어. 야, 불도 안 피웠는데 뭐 벌써 가스가 없어. 아유, 이 싸구려 가스도 참 금방 쓰네. 눈이야, 비야, 뭐야? 싸래기 눈이야? 싸래기 눈비야? 에이, 굴러온 놈. 에이.
어이, 왕대가리. 겁을 실실 내면서, 응? 아저씨, 어휴, 막 묵직하네 아주. 희한하네 이놈은. 겁을 실실 내면서. 야, 먹으라고 이 자식아. 딴짓하네 또. 먹어 이거. 딴짓하지 말고. 야, 이빨이 쏙 들러 빠지게 차가운 거다. 먹어라. 이제 안 달게 되네 이 자식들이. 음에 환장하겠네. 아이고, 들어가야 되겠다. 응? 이 밤송이들. 어휴.
기대를 미래로. 새롭게 태어난 쌍용 자동차가
시끄러 시끄러. 응? 아유, 모질이들아. 응?
숨어있는 생각이겠죠.
여기는 핫팩 있는데.
미치는 영향도 있어요. 네, 실제로 이제 특히나 저 같은 빅데이터 분석하는 사람은 고민되는데
어휴, 뜨끈뜨끈하네.
SNS 데이터 분석하는
저 새끼 저거 또 왔네. 야, 불 꺼졌는데 뭐하냐? 응? 아이씨, 가스가, 씨, 싸구려 가스 샀더만 옳잖네. 야, 방금 불 피웠는데 어떻게 알고 왔어? 저놈은 자리 뺏기니까 찝찝한가 보다. 이게 야생성이 많네. 그러니까 순놈한테도 막 덤비고 이게, 응? 이게 만지도 못해 이거는.
턱시도.
시즌에 따라서.
그리고 또 이제 연말 정산 이런 걸로 예. 문자가 온다고 하는지 좀 궁금한 게요. 모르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야.
아이고 깨겠다. 조심 들어가야지. 변기 살균 끝판왕 라이트 퀸에서 UVC 플라자 먹거리 공간 인터넷 군 고구마 파.
아이, 저자꾸. 야, 과적, 과적, 과적. 불쌍한 얼줌마를 위해서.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어우, 야, 이건 너무 뜨겁다. 이거 바로 못 주겠는데. 뜨거워서. 혓바닥 다 익었다, 이거. 어휴, 씨, 플라스틱이 녹아가 밑으로 쑥 이 가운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는데 쑥 들어가 버리네. 뜨거워가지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건 주면은, 야, 어떻게 나왔어? 내 문 닫고 나왔는데? 어디 갔노, 얼줌마? 뭐, 얼줌마는 없고. 에이씨. 아이고, 새끼들 금방 막 푸다닥. 야, 과적이다, 과적. 어? 야, 자식들아. 야, 너 난로 편 주지라고 나무를 얼마나 떼는 줄 아나? 아이고, 이제 그만 펴야 되겠다. 씨.
부모님 시대에 좋은 보일러란?
아니, 모든 비교 대상이 프랑스인이구나.
그렇죠.
그래, 귀엽잖아요.
9222님. 부장님이 팔 뒤꿈치에 혀 닿는다고 자랑하는데 그게 흉이에요.
아, 싫어요.
한 달 동안 뭘 그런 걸 하고.
이거 진짜 가끔씩 보여주려고 자꾸.
이게 몇만 명이 해명되는 거야 신기하긴 한데.
진짜 싫은 것도 있어요. 자전거 타는 분이 자꾸 허벅지 만져보라고. 뻔뻔하다고. 우리 식스팩 귀하지 않아요?
저렇죠.
가말리다가 태워 먹었네. 이런.
하, 팔자 좋다. 어? 모질이 새끼들. 눈이 내리면서 녹으니까 얼마 안 쌓였네. 이게 한 5cm는 넘을 텐데 다 녹았네. 삼순이 새끼네. 삼순이 새끼. 에이? 엥? 얼. 어휴, 씨. 야, 비닐 다 찢어놓고, 씨. 뭐 잘했다고 앵해. 야, 밀지마, 씨. 다 쏟았네. 이 아줌마가, 씨. 캔 다 먹었네. 일단 먹어라. 아이고. 야, 씨. 하마 껌껌해졌네. 응? 이거 데워놓은 거, 이걸 빨리 처리해야지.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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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라. 아우, 뜨거, 뜨거. 아우, 뜨거. 뜨겁다고. 뜨겁다고. 야! 이것들이 한번 주디 이거 볼래? 주디 이거 볼래? 뜨겁다고, 이 새끼들아. 시끄러, 시끄러. 어? 야, 이것들이 혓바닥에 한번 반숙이 돼봐야 정신을 차리나. 이것들이 진짜. 오우씨. 야, 혓바닥 반숙 할, 혓바닥 반숙. 자, 혓바닥 반숙 먹어봐, 한번 그럼. 아, 뜨거, 뜨거. 아이고, 뜨거라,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못 먹겠지. 응? 응, 미친 듯이 못 먹겠지. 어? 저 망할 것들도 또, 야, 이 화학, 씨. 장갑 새겁게 있는데 두 개 다 탔네. 어휴.
이제 우리 고전 문학에 나오는 사연들은 좀 아무래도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게 스토리가 이어가려면.
저 괴 새끼들 저거, 어휴.
때 공부가 해주고 있었는데.
야! 완전히 이거 악갱이 보호소가 됐구만. 야, 저 굴러온 놈까지 환장하겠네, 저것들. 응? 참. 야, 고네들이요. 좋은 자리 놔두고. 응? 참. 야, 저 핫팩 있는데, 아유. 야, 어이씨, 눈 치웠는데 엄청 쌓였네. 야, 어떤 새끼가 이것도 사고 쳤어. 응? 뭘 물고 간 거야?